이십사 일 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그 따님하고 아드님이 지키는데 그 따님 아드님이 빼빼 마르더라고요. 지켜보는 사람이 얼마나 가슴이 타겠습니까? 아버지가 스스로 그 목숨을 끊어서 돌아가시는 모습을 지켜본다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이제 그래서 가정으로 모셔서 두 번 병원에 갔지만 이 거부를 하셨습니다. 거부를 해서 할 수 없이 이제 집에다 모셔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에, 그분이 이 얼마나 훌륭하냐면 경찰로 이제 봉직을 하셨지만은 자기 몸은 저, 어, 카톨릭 의과대학, 아, 강남 성모병원인가요? 거기다 바쳐서, 어, 내일 장례가 끝나면 거기서 바로, 어, 시체는 학생들의 실험용으로 제공을 하셨어요. 이렇게 막 자기 육신까지 다 바친 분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분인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분이 대수천 회원이에요. 대수천에서 시켜가지고 저 사람이 그냥 빨, 좌익들 그러죠? 너 죽어야 죽을 차례야 그러면 죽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수천이 지가 달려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수천장이라도 하려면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시민단체장을 할 때도 뭐 나는 모르는데 좌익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시민단체들이 바로 제물로 삼았다 이렇게 나왔답니다. 좀 기가 막히죠. 정말 성스럽게 내가 이, 이걸 읽으면서 예, 눈물 날도록 아까 읽었는데 이분, 이분이 얼마나 순수하냐. 단식하는 기도문이 나왔습니다. 아까 읽으셔, 읽어주셨어요. 대통령 잘못으로 계속 나라가 무너져 가는 것을 보고, 대통령이 잘못해서 나라가 무너진다. 뭐 딴 얘기 욕 한마디 안 했습니다. 깨끗한 그 말 그냥 진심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 천주교회가 하루하루 부패되어 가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느냐. 더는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이 몸이라도 주님께 바쳐서 도와달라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이건 초등학교 학생의 생각 같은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대수천에서 시켜서 했다는 이 정말 천벌을 받은 좌익들, 또 시민단체도 뒤도 조정해갖고 바로 제물로 바쳤다는 천벌을 받은 이 좌익들, 이건 아마 언제든지 천벌을 받을 겁니다.
또 저 기가 막히면 이분이 정신이 말짱하니까 아주 정신이 돌아갈 때 말짱했습니다. 그 내가 가면은 왜 또 왔느냐고 반갑게 맞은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지금 십육 일 동안 그랬었으니까. 그분이 일기를 쓰셨습니다. 뭐 그때 한참 꽃이 좋았어요. 가보니까 꽃이 예, 좋으니까 꽃에 대한 시도 썼는데 여기 예, 뭐 안 보이니까 뭐 보여드릴 수도 없지만 아, 제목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이렇게 글을 쓰셨습니다. 근데 이 글의 내용이 뭐냐면 사람들이 그 강 베드로 형제님한테 와서 이렇게 죽는 것은 하느님이 귀한 목숨을 내줬는데 목숨을 끊는 것은 죄 짓는 거다. 오는 사람마다 그러니까 목숨을 끊지 말고 위로하기 위해서 그랬겠죠. 이제 그런 얘기를 듣는 게 가장 아마 불편스러우셨던 것 같아요. 그런 말을 많이 하신다. 그런데 만일 어떤 죽어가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그 죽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내 몸을 희생해서 그 사람을 살렸다면 그게 과연 하느님 말씀을 어긴 거냐. 그러면서 예수님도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가-, 바쳐서 가셨지 않느냐. 내가 대한민국과 천주교를 위해서 내 목숨을 이렇게 바치는 게 왜 그게 죄가 되고 하느님 뜻에 어그러지는 거냐. 정말 이게 나는 이걸 읽으면서 이게 성경 말씀이구나. 이런 군자 같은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눈을 모르는 인간들. 그래서 정말 그래서 가족들이 대수천장도 안 된다. 또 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우리 이제 지사님도 오셔가지고 그래도 시민장이라도 하자. 아, 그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허망하게 보내드릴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했지만 가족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아버님의 의로운 죽음을 이렇게 좌익들한테 공격받을 일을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달 그 사람들이 공격할 수 없는 우리가 하는, 어, 불교, 기독교, 천주교 삼 개 종단 예식으로 가족장으로, 어, 할 때 제목은 애국장 하려고 그러다 애국장을 누가 하느냐? 이건 전체 국민들이 하는 거다. 그래서, 어, 그 유튜브 애국국민장 이렇게 제목을 유튜브로 하는, 모이도 못 오니까 모이면 안 되니까 애국국민장을 내일 열한 시부터 대한문에서 어, 한 시간 동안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 동안 하고 그 시신은 앰뷸런스가 와서 시신을 싣고 거기까지 왔, 왔다가 아, 아, 바로 그, 그분이 자주 태극을 나오던 광화문을 한 바퀴 돌아서 어, 바로 대한문에 와서 이제 인사를 받고 어, 강남 성심병원에 기증으로 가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아, 그래서 내일 좀 많이 오셔서 그분의 명복도 빌어주고 어, 정말 저는 이게, 에, 국가로 생각하면 이것은 아, 아, 순국을 하신 겁니다. 순국. 어, 순국 열사입니다. 그 다음에 천주교로 생각하면 천주교는 순교자죠. 순교자입니다. 아, 여러분 잘 아는 우리나라의 그 박해 때가 아, 천칠백구십 년대까지 박해가 막 심해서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습니다. 그 박해로 많은 분이 돌아가셔서 천주교 백삼 인 성인 중에서 아흔두 분이 평신도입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김대건 신부 한두 분님이고 나머지는 전부 외국 신부님들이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한국 천주교는 신자들이 만들어 놓은 천주교예요. 그런데 빨간 신부들이라고 이렇게 완전히 뒤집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이분의 뜻을 절대 우리가 아, 바로 헛되이 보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께도 우리가 광화문에서 집회를 다시 시작할 그날은 바로 이, 이 강남수 형제님의 거국적인 추모제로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게 좋겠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촐하게 하지만 나중에 거국적으로 해서 우리나라에 정말 대한민국 생긴 칠십 년 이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목숨을 바친 순국열사 강남수 그 베드로 형제님의 그 뜻이 영원히 대한민국 역사에 남도록 하려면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퇴출해야 되겠죠? 예, 우리 천주교에서도 이제 천주교식 어, 미사 전에 예, 바로 이 강남수 어, 베드로 형제님의 기도를 하고 그분의 순국정신 받들자 이 얘기를 외치고 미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분의 희생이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바로 우리 세상을 바꾸듯이 강베드로 형제님이 영적으로 세상을 바꿀 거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분이 바로 순교, 순국 정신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서 문재인 정권을 끝냅시다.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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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